안녕하세요. 전라도 김제로 시골 여행을 나왔어요. 저 끝에서부터 여기까지 걸어왔어요. 다리 부러지는 줄 알았어. 버스 타고서 내려가지고 걸어온 거죠. 아주 그냥 가을 풍경 멋지죠. 산가 들녘과. 근데 이런 길도 예쁘고 아주 멋진 풍경을 매일 보고 있는 집이 있어요. 집은 뭐 이렇게 아주 예술적인 집은 아닌데 아주 그 풍경을 아주 그냥 풀로, 아주 풀 스크린으로 보려고 아주 발코니를 아주 그냥 전면으로 빼버렸네. 50평인데 가격은 그래도 어쨌든 5억이라는데요. 이쪽은 당연히 시골집들이 몇 채 있어요. 쭉 산 밑에고. 어쨌든 이런데 위치가 좋죠. 도로도 멀고. 여기 도로는 이제 일반 공도는 아니죠. 그렇기 때문에 차도 많이 안 다니니까 좋죠. 근데 시골집은 봄, 여름에 사면은, 여름, 가을에 사면 겨울엔 실망해요. 겨울에는 좀 분위기가 아주 삭풍이 불면서 풍경이 좀 아무것도 없죠. 쉽게 말해서 푸르름이 없죠.